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퓨얼셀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건 100% 확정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지금 꿈틀꿈틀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걸 우리가 봐야 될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두산 퓨얼셀의 호재가 어떻게 등장을 했죠? 미국에서 감세안 하면서 다른 IRA 쪽 같은 경우에는 다 보조금을 깎았는데 수소 쪽은 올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가스터빈 이런 쪽은 그냥 보조금 안 줘도 이젠 수익성이 나옵니다. 투자 비용보다 돈 버는 게 더 커지는 구간까지 왔다고요. 보조금 안 줘도 알아서 사람들이 투자한다고요. 왜냐하면 이게 이득이니까. 근데 수소는 앞으로 커질 일만 남았거든요. 그런데 당장 수익성이 안 좋다 보니까 성장에 부스트를 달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무엇보다 태양광이나 풍력 그리고 원전 투자에도 엄청나게 많이 지금 증가를 시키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뭐 사용을 많이 할 때는 이 전기를 다 소비한다라고 하지만 저녁 같은 시간은 남는 전기가 커지잖아요. 그럼 누군가 얘기합니다. ESS로 보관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뭘로 이제 보관을 하냐? 수소. 물만 있으면 만들 수 있잖아요. 양수발전이라고 해가지고 물 떨어지는 거 이렇게 올리는 것도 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도 수소가 활용성 자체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얘는 이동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니까 미국이 어느 정도 요거를 선점하기 위해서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되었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두산 퓨얼셀은 어떻다? 이 수소 연료 전지 관련해서 전 세계 top3 안에 들고 있는 상황인데 흑자를 내본 경험 기준으로만 놓고 본다면 글로벌에서 유일한 상황이다. 그럼 해외 수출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금까지 준다라고 하네. 두산? 야, 이거 기대가 높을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중공업이나 이런 데에서 원전 팔면서 셀즈 수소 같이 해주고 있잖아요. 그거 발 하나 걸치기가 너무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계속 발전시설을 늘리면 늘릴수록 수소, 남는 전기 처리 이야기가 들려오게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한국에서도 계속 이렇게 주문을 많이 해주고 있네요. 확실한 백그라운드를 바탕으로 해외로 나갈 수 있다? 네, 이건 안 볼 이유가 없다. 요렇게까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 미국 수출 개시 이야기 때문에 목표가 올린다. 메리츠에서 얘기했고 이것 때문에 지금 꿈틀꿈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31,000원 이게 괜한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좋다라는 거예요.
물론 수소 터빈이 조금 더 싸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얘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좀 인허가도 쉽고 주문 후 설치까지, 그러니까 건설 시공 기간 자체가 좀 짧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필요한 지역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이 고원가 재고만 해소가 되면 그 재무제표 자체는 드라마틱하게 여기서 바뀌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몇 년 정도만 기다리고 예상 컨센서스가 흑자를 보여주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이제 퓨얼셀의 급등은 보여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며 여기서 얘기한 31,000원 목표가 요거는 감안을 하며 여기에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수급은 어떤지 보면 개인만 주구장창 털리고 있죠. 이 가격 자체가 이만큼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력이 있다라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게 싸다라고 하면서 매집을 해주면 우리 입장에선 유지만 되더라도 홀딩하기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올라갔을 때 31,000원도 아마 요 매물대 빈 공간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한 것 같거든요. 그럼 이것도 맞춰서 일단 천일선 관련해가지고 저항 나온지 보고 돌파하면 조금 더 이렇게 갈 수 있다. 요거 여러분들 공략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이게 좀 걱정된다. 그럼 천일선 맞닥뜨리면서 이때 조정 구간 나오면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뭐가 됐든 지금보다 좋다라는 건 퓨얼셀의 매력이 있다라는 거 일단 요거 확정 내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가 뭐라고요? 퓨얼셀 미래가 밝다. 두 번째, 미국에서 보조금 나오게 될 것이다. 하반기부터 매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지금 재고 털어내기 시작하게 된다면 이 다음부터는 재무제표가 드라마틱하게 반등되기 시작을 할 것이다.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에 선반영되기 시작을 하면 여기에선 3만원 얘기하고 있으니 이거 주의 깊게 한번 보시고 수급적인 부분은 여기에 동의하면서 지금 매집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이 사준다면 걱정 하덜덜 말자. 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두산퓨얼셀 마무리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길 부탁드리고 그럼 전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화이팅입니다.